이렇게 많은 적들이 잠복해 있을 줄이야. 그대는 익산우님 집에서 보았던... 덕분에 목숨을, 이 신세를 꼭 갚도록 하지. 난 경천맹주를 호위하는 홍화대원 신혜라고 하네. 자는 어느 문파의 누구인가? 익산우님이 오신다 했다고? 어째서... 난 당장에 해야만 하는 일이 있네. 더 이상 시간을 지체했다간... 한가하게 그럴 시간 없어. 부하, 아니 동료들이 처형당하기 전에 구해내야만 해. 좀 전에 날 구해준 걸 보니 무공이 고강하더군. 그럼 신세 좀 지겠네. 내가 앞장서도록 하지. 내가 처형 장소를 알고 있어. 날 따라와. 늦지 않아야 될 텐데. 너... 아, 이럴 수가. 홍화대원이 모두 더, 덫이라고?
이놈들을 산채로 잡아 경천맹주를 잡을 미끼로 써야겠다. 얘들아, 놈들을 쳐라!
결코 용서 못해!
놈들 모두 베어버리겠다! 어? 이런 놈이 아니구나. 잘 핀다 싶었는데.
고맙네. 너 상처가...
아이고, 다행이다. 살아있었구나. 음, 이런 몸으로 동료를 구하겠다니. 보아하니 제국군이 사라진 경천맹주를 유인하기 위해 퍼뜨린 거짓 소문이었군. 요즘 놈들이 맹주를 잡기 위해 혈안이 되었다더구만.
상처가 심해지기 전에 어서 이 아이를 집으로 데려가야겠다. 아직 버티고 서 있는 걸 보니 다행히 축지 정도는 할 수 있겠군. 아무튼 자네 덕에 이 아이가 살았어. 석근이가 그래도 무공 하나는 제대로 가르쳤구만. 하지만 아직 멀었어. 진서연을 상대하려면 말이야. 진서연을 상대하려면 우선 그릇을 키워야 한다. 너의 작은 그릇은 홍문신공의 오인은커녕 묵화의 상처도 감당 못해. 수월 평원의 영수들, 그들에게 부탁해서 정기를 나눠 받는다면 가능할 거야. 상승 무공을 쌓을 시간이 없으니 속성으로 그릇을 키우는 길은 그 길밖에 없어. 그 친구들이 천년간 쌓은 공력을 너에게 나눠줄지 의문이다만 대의를 위한 길이니 잘 구슬려 봐야지. 난 영수들을 만나 볼 테니 우선 넌 할 일이 있어. 저 붉은 옷을 입은 아이를 돕는 거. 저 아이는 너와 같은 길을 가고 있어. 저 아이를 돕다 보면 그릇을 키우고 진서연에게 다가갈 길이 열릴 거야. 가서 만나봐.
천하사절이신 환기님과 아는 사이인 걸 보니 자네도 보통 무인은 아니로군. 뭐? 그랬었군. 그렇다면 자네를 믿어도 좋을 것 같네. 이, 이것을 받게. 경천패일세. 이 패를 경천맹원에게 보여주면 맹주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것과 같네. 난 부상이 심해서 더 이상 맹주님의 명을 받들지 못하네. 자네가 대신 해줬으면 하네. 수월평원 종족들의 수장을 만나 동맹을 체결하고 제국군을 몰아내는 것. 맹주님과 홍화대는 그 일을 추진하던 도중 제국군의 습격을 받아 모두 뿔뿔이 흩어졌네. 훈제국은 이곳 수월평원의 영석을 이용해서 큰 음모를 꾸미고 있네. 그 음모의 중심에는 진서연이 있지. 이를 막지 않으면 세상은 큰 위험에 처할 거네. 들어보니 자네도 진서연을 처단하려고 하더군. 종족의 수장과 영수는 긴밀하니 서로 뜻을 이루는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걸세. 우선은 이곳에서 가장 가까운 사냥꾼 쉼터로 가서 사냥꾼 봉두를 찾게. 수월평원 영수 중 하나인 신씨를 모시는 앙시족과 닿게 해줄 연락책인 손성호와 연결해줄 거네. 미안하네. 이만 익산우님을 따라 해나무 마을로 가 있겠네. 부디 동맹을 성공시켜주길 바라네. 부탁하네. 우리의 거사는 자네 손에 달렸네.
그럼 돌아가자.
믿겠네. 네, 익산우님.